The sun is coming up again, looking like it's gonna be a problem. Cause I'd be lying to you if I said this ain't a thing and I've been looking for a new one. I keep on waiting for the weekend. Gonna hit you up and tell you that I want ya, cause I just wanna feel like this again. Oh, oh, oh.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Up and down, side to side and then back and forth. Up all night again, me and you. Left and right and then whoa, whoa, oh, oh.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오늘은 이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기초부터 같이 해보실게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이 대용량 시카 토너, 얘를 화장솜에 일단 이렇게 적셔준 다음에 피부결 먼저 정돈해줄게요. 시원하고 촉촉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피부결 방향을 따라서 좀 닦아내줬으면 남은 물기는 좀 흡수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같은 제품인데 이거를 여기 버블 용기 안에 담은 거예요. 얘를 이렇게 짜면 거품 형태로 나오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스킨을 여러 겹 바르는 걸 좋아한다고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버블 형태로 짜서 바르면 피부에서 흘러내릴 걱정 없이 편하게 레이어링 하기가 좋아요. 특히 여름에는 덥고 습하니까 피부 화장을 좀 매트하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일수록 이렇게 기초를 좀 탄탄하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메이크업이 쏙쏙 잘 먹을 수 있게. 이게 처음 짰을 때 형태만 버블이고 이렇게 두드려서 잘 흡수시켜주면 물스킨처럼 금방 쏙 흡수가 돼요. 피부 속 수분감을 채워주었습니다. 저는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기초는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첫 단계로 이, 삼 스킨 정도 해준 다음에 수분크림이랑 선크림 바르면 저의 아침 기초는 끝입니다. 근데 오늘은 메이크업 촬영만 하고 바로 화장을 지울 거라서 선크림은 생략할 거예요. 요즘 제가 아침 수분크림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이니스프리 블루베리 리밸런싱 크림, 얘를 소량 발라줄 거예요. 이미 스킨 자체가 엄청 촉촉하게 수분감을 채워주는 타입이라서 또 수분크림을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유분기가 겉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크림은 이렇게 피부 수분감이 좀 날아가지 않을 정도로만 소량 발라줄게요. 이 수분크림이 사용감이 엄청 가벼운데 피부에 되게 잘 스며들고 이 위에 메이크업해도 밀리지 않아서 아침 수분크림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피부 속이 짱짱한 저의 아침 기초가 끝났습니다. 피부에 약간 더 흡수될 수 있게 한 이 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에 이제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일단 렌즈 먼저 착용할게요. 오늘 되게 오랜만에 브라운 계열 렌즈 낄 거예요. 오렌지 러시안 골드. 오늘은 왠지 뷰러를 먼저 하고 싶으니까 속눈썹 먼저 짱짱하게 컬링 해볼게요.
이렇게 뷰러를 먼저 해줬습니다. 일단 메이크업 첫 단계로 컨실러, 컨실러 먼저 해줄 건데요. 이 컨실러는 헉슬리 제품입니다. 오늘은 새로 써보는 화장품이나 신상 제품들 위주로 메이크업 진행해볼 거예요. 이 컨실러는 제 피부톤보다 약간 어두운 노란기가 많이 도는 컨실러인데요. 제 피부가 지금 약간 울긋불긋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노란 컨실러가 좀 잘 잡아줄 것 같아요. 물먹임 퍼프로 쫀쫀하게 잘 두드려줄게요. 제가 지난 영상으로 술 냄새 나는 브이로그를 올렸었잖아요. 그때 친구들이랑 놀러가서 오랜만에 술 많이 마시고 그랬더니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아직까지 회복이 완전히 안 되고 있어요. 술은 역시 마실 땐 좋은데 피부에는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옐로우 베이스 컨실러 사용해서 이렇게 피부 붉은기 먼저 잡아줬고요. 짜잔! 지난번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이 시코르 스틱 파운데이션 바를게요. 이렇게 먼저 도포해주고요. 얘는 마무리감이 되게 매끈한 편인데 특히 이런 스틱 파운데이션은 일반 파운데이션보다도 지속력이 좋은 편이어서 좀 습한 날, 메이크업을 오래 유지시키고 싶은 날 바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내장된 브러쉬로 이렇게 한 겹 가볍게 밀착시켜준 다음에 이 브러쉬 자체가 모공 브러쉬처럼 되게 빽빽하고 별다른 스킬 없이도 결자국이 잘 남지 않아가지고 모공 커버도 잘 되고 브러쉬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스틱 파데 자체가 좀 매트하게 발릴 수밖에 없는데도 오늘 기초를 좀 탄탄하게 잘 해서 그런지 이렇게 광나는 거 보이시죠? 조금 더 매끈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한 겹 더 발라줄게요. 이번에는 아까 컨실러 바를 때 사용했던 물먹임 퍼프로 꾹꾹 밀착시키듯이 두드려서 마무리할게요. 이제 에스쁘아 pressed 파우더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압축된 파우더 타입인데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제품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이렇게 커버할 건 다 커버돼 있지만 또 광은 살아있는 이 느낌을 좀 유지를 하고 싶어서요. 이렇게 T존이랑 이런 팔자 부분만 가볍게 유분기 잡아줄게요. 여기만 유분기 살짝 잡아줘도 되게 깔끔해 보이거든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도 되게 좋아하는데 얘도 걔 못지않게 엄청 입자가 곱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깔끔하게 유분기 제거도 잘 되고 모공이나 요철도 되게 잘 커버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적당히 광을 살려두면서 불필요한 유분기를 좀 제거해봤습니다. 그리고 contouring! 이번에도 에스쁘아 제품. 얘는 이렇게 붉은기 없는 브라운 색상이라서 자연스럽게 음영 넣기가 좋아요. 제가 항상 하는 코 쉐딩 먼저 하고요. 파우더 처리까지 해가지고 약간 밍숭맹숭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윤곽을 다시 좀 입체감 있게 살려볼게요.
이렇게 코랑 눈두덩이 먼저 잡아주고요. 면적이 넓은 이 브러쉬로 얼굴 윤곽도 자연스럽게 해줄 건데 어, 피부 표현을 약간 촉촉하게 했잖아요. 얼굴 외곽 부분에 아까 파우더 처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쓸어버리면 베이스가 약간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톡톡 두드리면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사선으로 광대를 자연스럽게 감싸듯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턱은 여기 위쪽이 아니라 이렇게 아랫부분에만 음영을 넣어서 턱선이 살아 보일 수 있게. 다 매트하게 하지 않고 약간 광이 살아있으니까 피부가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영도 살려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 요 에뛰드하우스 신상 섀도우 팔레트고요. 케이스만 봐도 약간 가을 색감이 나올 것 같죠? 진짜 daily로 쓰기 좋은 버릴 거 하나 없는 그런 브라운 계열 섀도우들만 모여있어요. 오늘 섀도우는 이 안에서 다 사용할 거고요. 일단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넓게 퍼뜨리면서 발라줄게요. 일단 이렇게 넓게 음영감을 주고요. 그리고 이 위에 이렇게 쉬머한 느낌의 베이지 톤 섀도우를 손가락에 묻혀서 설탕가루 같은 펄감을 이렇게 눈두덩이 중앙부터 해서 자연스럽게 좌우로 싹 펴줍니다. 벌써부터 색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약간 붉은기 도는 브라운 색상인 이 섀도우를 살짝 묻혀서 여기 눈 뒷부분에 이렇게 조금 더 색감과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에서 가장 짙은 이 두 가지 색상을 손가락에 묻혀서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발라줄 건데요. 눈 뒷부분에서 앞부분으로 오도록 발라줄게요. 영역은 이렇게 좁게 너무 앞쪽으로 가지 않게 바를 거예요. 이렇게 조금 더 깊이감 있게 색감을 얹어주고 작은 브러쉬로 경계를 조금 더 풀어줄게요. 그리고 눈 앞쪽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펄감이 강렬한 이 브라운 섀도우를 또 손가락에 묻혀서 이번에는 딱 여기 눈두덩이 중앙 부분에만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콕콕 얹어줄게요. 짜잔! 분위기 절정! 그리고 아이라인은 두 가지 사용해서 그릴 건데요. 일단은 이 브라운 컬러 펜슬 라이너로 점막 먼저 채워줄게요.
얘도 안 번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눈 앞머리 부분은 조금 더 도톰하게 손가락으로 싹 한번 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펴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펜 타입의 블랙 아이라이너 사용할게요. 얘로는 눈꼬리를 좀 샤프하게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점막 채울 때 사용했던 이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언더 삼각존에 가까운 이 속눈썹 있죠? 이 부분에 속눈썹이 조금 더 풍성해 보이도록 이렇게 톡톡톡톡 점 찍듯이 해줍니다. 조금 부자연스럽게 됐다 싶으면 면봉으로 한 번 더 부드럽게 정리해주세요. 이 단계를 해주면 아래 속눈썹 숱이 좀 더 풍성해 보이면서 눈이 조금 더 확장되어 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속눈썹도 한번 붙여볼게요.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분 부분 커팅되어 있는 속눈썹을 선택했고요. 얘는 숏 타입, 미디움 타입 이렇게 기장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일단 속눈썹 뒷부분부터 앞부분으로 오는 순서로 좀 자연스러운 정도를 맞춰서 붙여줄 건데요. 일단 뒷부분은 조금 더 긴 기장인 미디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디움 하나 더. 이제 숏 타입으로 붙여볼게요. 붙일 때 각도를 잘 조절해가지고 붙여줘야 돼요. 아까 사용했던 펜 타입 라이너로 속눈썹 붙이고 나서 이렇게 사이사이 비어 보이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 이번에는 메이블린 신상 마스카라. 원래 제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을 조금 자연스럽게 겹쳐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아래 속눈썹은 이 브라운 색상 마스카라 사용해서 블랙 컬러 사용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게, 하지만 풍성함은 놓치지 않도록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앞부분은 약간 한 올 한 올 심듯이 위로 올려서 그려주고 뒤쪽은 자연스럽게 슥슥 그려줄게요. 눈화장이 평소보다 강하고 라인도 약간 길게 빼줬기 때문에 눈썹도 원래 눈썹보다 약간 길게 이렇게 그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눈화장 마지막으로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결을 자연스럽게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위로 빗어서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라카의 마르스 색상 바를 거고요. 구운 오렌지 같은 색감이에요. 광대에서 조금 수채화처럼 자연스럽게 퍼지듯이 이런 식으로 발라줄게요. 음, 색감 너무 예쁘다.
이렇게 콧등에도 살짝 연결시켜서 발라줄게요. 오, 색감 너무 예쁘다. 그리고 입술은 요거 먼저 발라줄게요. 붉은기가 강한 컬러이기 때문에 혈색 주는 정도로만 발라주고 마무리는 이걸로 해볼게요. 코랄 색상인데 약간 붉은기가 들어가 있어서 코랄기가 도는 색상들이 잘 안 어울리는 분들도 이렇게 웜한 메이크업 할 때 되게 가볍게 소화하기 좋은 색상이에요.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 사용할게요. 여기에 있는 이 티클, 이 하이라이터를 사용할 거예요. 얘를 이런 앵글 브러쉬, 사선 브러쉬에 묻혀서 광대뼈 라인을 타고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고개가 살짝살짝 움직일 때마다 오묘하고 예쁜 광이 은은하게 날 수 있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콧대에도 살짝, 새끼손가락에도 묻혀서 눈 앞머리에도 발라줄게요. 아, 그리고 제가 빼먹을 뻔했는데 아까 사용했던 이 블러셔를 이렇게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에 한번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색감이 이렇게 한 번 더 얹어지면서 색조 느낌이 확 살거든요. 헉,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제가 평소에 잘 하지 않는, 제 기준에서는 좀 진하고 웜한 그런 메이크업인데요. 되게 마음에 들게 잘 완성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영상 유익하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안녕!
The sun is coming up again. Looking like it's gonna be a problem, cause I'd be lying to you if I said this ain't a thing and I've been looking for a new one. I keep on waiting for the weekend. Gonna hit you up and tell you that I want ya, cause I just wanna feel like this again. Oh, oh, oh. All I wanna do is feel awesome. Up and down, side to side and then back and forth. Up all night again, me and you. Left and right and then whoa, whoa, oh, oh. I'm in an Uber to your place again. Had a couple fucks, but I lost them. I'm sleepwalking in the dark again. Whatever you got, baby, I want one. And now I'm fighting for the sheets again. Sleeping in your bed like I ain't got one. I just wanna feel like this again. Oh, oh.